어, 남편 될 사람의 여자래요, 자기가. 음. 그리고 애도 있다. 남편 말도 일리가 있고요. 그 여자 말도 이거를 근데 그냥 넘어가기는 조금 찜찜하기도 하고요.
아, 근데 그 여자 말이 맞다는데? 안녕하세요.
아, 네, 아유, 오래 기다리셨다, 그쵸? 아니에요.
이렇게 우리, 우리 어, 언니야를 보니 이래 궁금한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고 그렇다. 어, 우리 엄마 보니까는 어, 점집이라고는 생전 안 가본 것도 같고 어, 생소한 것도 같다 그러시니 뭔가 신기하고 호기심도 많다 그러시는데 우리 언니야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아이고, 근데 우리 언니는 어떻게 보면 참 박하다 박해. 뭐가 박하냐? 남자가 참 박하다 박해. 남자의 운이 내가 없어라 하는 팔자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남자를 만나서 뭔가 가정을 꾸려보려고 뭔가 약속도 해본 것도 같고 준비도 해본 것도 같은데 뭔가 지금 내 마음 한켠에 이게 맞는가 아닌가 이런 고민이 엄청나게 좀 들었다라 소리가 나. 우리 언니는 아직까지 처자네?
그 저희 결혼 준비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 청, 청첩장 그 이제 만들고 저희 시즌을 이제 준비 다 했고 이제 청첩장 나오면 돌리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라서 제가 이제 인스타 이런 데는 이제 다 올렸고 저희가 조금 급하게 이제 사실 서두르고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멀쩡한 언니야가 이 자리까지 온 거에 대한 이유가 뭐 없겠어요? 분명히 남편에 대해서 뭔가 걸리는 게 있기 때문에 난 이 자리에 왔다라고 생각을 해. 남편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참 어떻게 보면 약삭빠르기도 약삭빠르고 참 치밀하고 똑똑한 사람이다 그러십니다. 본인도 어떻게 보면 이 사람한테 반했던 이유가 되게 어떻게 보면 젠틀하고 뭔가 아는 지식도 많은 것도 같고 나보다도 뭔가 대단한 사람 같아서도 뭐다 만났다. 근데 이게 결혼을 준비하고 보니 이것도 이상하고 저것도 이상하다 소리가 나와요.
제가 지금 정확하게 지금 저한테 완전 소름 끼칠 정도로 이렇게 얘기해 주셨거든요. 최근에 제가 어떤 연락을 받고 근데 이것도 진짜 맞는지 아닌지도 제가 이걸 사실 진짜 누구 말을 믿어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어, 남편 될 사람의 여자래요, 자기가. 음. 그리고 애도 있다. 그러니까 자기가 혼자 저희 남편의 아이를 키우고 있고 자기도 버림을 받았다. 너도 버림받을 거다. 어? 어, 일단 뭐 이렇게 사기치지 않았냐, 이렇게 사기치지 않았냐. 보니까 또 이 여자 말을 들으면 또 그게 맞는 건 같은데, 사실 그거는 요즘 인스타나 이런 거 보면 누구라도 개인정보는 알기 쉬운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남편한테 이걸 얘기를 했을 때 남편 말도 일리가 있고요. 그 여자 말도 이거를 근데 그냥 넘어가기는 조금 찜찜하기도 하고요.
아, 근데 그 여자 말이 맞다는데?
그 애도 있고 그
어, 맞대. 그냥 그 여자 말이 맞대. 그 여자도 바보 등신, 바보 병신이 아니란다. 내가 지금 충분하게 억울한 상황을 겪고 있는데 이 남자는 나를 떠나서 또 웃고 떠들면서 새로운 결혼을 준비를 하고 있으니 이 여자 입장에서 얼마나 기가 막히게, 기가 막힌 일이겠어. 그러다 보니 복수 심리에서도 그렇고 본인을 애써 어, 찾아 찾아 찾아가서 뭐다 전화까지 하게 이르렀다라 소리는 나오고요. 거기 중에서 물론 과하게 과장된 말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왜? 지금 나도 지금 심적으로 감정적으로 별로 이 사람한테 좋지 않잖아. 좋지 않다 보니까 본인한테 뭔가 부풀려서 말한 것 또한 또 분명히 있어. 하지만 그 원래 원초적인 팩트는 사실이다라 소리가 나와요. 근데 하, 우리 언니를 보면 또 앞으로 또 삼신도 보여요. 삼신. 삼신이라는 게 뭔지 알아요?
우리 내가 뭐 애기를 점지해줘.
그러잖아.
아, 애기요? 아, 저 지금 임신했어요.
아, 임신하셨어?
네.
임신 할머니가 본인 뒤에 딱 서서 이렇게 아기를 점지해 주려고 하는 그 할머니가 딱 곁에 와 있으셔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저런 것 때문에 걸리는 거는 맞는데 막상 포기하기가 힘들겠다라 소리는 나오는데, 그러게 그러게 우리 언니의 나이에 지금 진작에 결혼을 해서는 안 되는 나이인데 어쩌자고 어거지로 어거지로 이거를 또 결혼을 밀어붙여가지고 이 결혼식 겨-, 준비 자체도 너무 서둘렀다 그러시거든.
아, 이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애기가 들어섰다는 얘기를 듣기 전에 저희가 결혼 박람회를 갔어요. 근데 가니까 뭐 이러, 이렇게 할인도 막 해준다 그러고 뭐 이렇게 연계도 시켜준다 그러고 해가지고 그냥 저희는 이제 사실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냥 미리 알고 있자 이 정도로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갔는데, 아 진짜 이것도 좀 약간 웃긴 게, 그러고 나서 저희가 이제 애기가 들어섰다고 얘기를 들어서 음, 어른들한테 빨리 알리고 그래서 좀 서둘러서 지금 결혼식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본인 딴에는 하필 그냥 놀러 갈 겸사겸사로 갔는데 막상 아기까지 가지니 얼마나 이게, 아, 이게 운명인가 싶었을 거고.
네, 맞아요. 아, 선생님 저 어떡해요. 저 지금 애가 팔 주거든요.
어쩌기는 지금 와서 뭐 아이를 낙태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이미 아이가 자랐기 때문에. 애 키워야지 뭐. 그래서 이런 게 싫었으면 진작에 어디 철학, 이런 점집이 싫으면 철학관이라도 점이라도 좀 보지 그러셨어.
저는 그 아까 선생님도 그렇게 얘기하셨는데 제가 이런 점집도 처음 와봤고요. 제가 점 같은 것도 안 믿기도 안 믿었었고 사실은요. 좀 하늘에서 좀 이거를 좀 점지해줬다고 생각했어요. 그 전에 만났던 남자들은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남자 복이 진짜 없었거든요.
근데 그 운명이 잘못된 운명이었다라는 소리는 나옵니다. 어찌됐든 이 사람하고 결혼 준비를 어거지로 한다고 해서 뭔가 딱 잘 풀릴 것 같진 않고요. 지금 뭔가 이 사람한테 드려야 될 말이 있으면 지금 해봐라 라든지 나중에, 나중에 가서 얘기하고 후회하지 마, 걸려서 후회하지 말고 지금 얘기해라. 너가 너 입으로 자진, 너가 너 입으로 얘기를 해주고 설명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대화를 한번 시도를 해보십시오. 아시겠죠?
오늘 제가 점집 온 거는 알고 있거든요. 아까 여기 저 입구까지 데려다주고 끝나면 전화하라고 해서 오기로 했는데 요 근처에서 카페 가가지고 얘기해보고요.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이걸 좀 진지하게 생각 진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생각을 천천히 한번 해보셔서 연락을 주시고요. 힘내시, 그동안 힘내시고 너무 결혼은 서둘러 하지 마세요. 일단 이야기 한번 해봐. 그러고 결혼을 시작해도 늦지가 않아요.
알겠습니다.